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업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시흥 하늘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그리고 닭강정을 하나 사왔습니다. 배고파서 먹고 가려고요. 그리고 이제 겸사겸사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어제 양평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차박을 했습니다. 온도는 그냥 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0도에서 영상 1도, <clears throat> 그리고 나중에 됐을 때는 한 영하 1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체감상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USB 꼼지락 매트, 요거 2단에다 놓고 침낭 하나 깔고 잤습니다. 이제 버너를 사용하려다가 그렇게 추운 것 같지 않아서 이제 준비를 안 하고 그냥 넣어놓고 잠을 잔 거죠. 근데 자는데 새벽에 추워가지고 이제 깬 것 같아요. 깼는데 추워가지고 난로 어딨어, 난로 틀까 하다가 난로를 준비 안 했네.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이제 그냥 다시 좀 자다가 이제 일어났다가 뭐 이제 출발한 거죠. 근데 침낭이 보니까 제 침낭을 보니까 <clears throat> 조금 얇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조금 이제 영하 이제 0도, 영하 1도, 2도 되니까 이게 두께가 얇은지 약간 춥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침낭이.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침낭은 조금 바꿔서 사용을 해야겠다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난로도 만약에 난로도 만약에 여기 있었으면은 사용했을 거예요. 근데 준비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한 0도쯤에 사용했는데, 근데 뭐 그렇게 막 춥다는 느낌이 안 들고요. 그래도 조금 약간 부족하다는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차박, 0도시 차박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설명해 드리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난로, 지금 난로 모르겠어요. 약간 제 채널에서 봤을 때는 약간 지금 핫한 것 같아. 이 난로 이 보여준 영상이. 거기다가 또 내가 그래갖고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해갖고 이제 영상을 달았지. 근데 거기다가 또 <laughs> 설명을 또 <laughs> 장문을 남겨주셨더라고. 응원글도 남겨주셨더라고. 열심히 차박하시라고. 저는 아니 그런 영상 보면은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이 차박을 하면서 안에서 난로를 사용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안전하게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텐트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그리고 내가 빗대어서 얘기를 한다고 그러시더라고. 뭘 빗대요? 차 아니나 저 텐트 아니나 <laughs> 매한가지지, 똑같지. 그러면은 화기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안전하게 조치를 취한 다음에 사용을 하시라고 내가 누누이 그런 영상들이나 매번 다른 영상들 찍었을 때도 말씀을 드립니다. 차 안에서 화기 제품을 사용할 때는 안전하게 창문 같은 경우도 오픈하시고 커튼 같은 경우도 고르실 때 밀폐된 거 구매하지 마시라고. 왜냐면 화기 제품 사용하려면은 그 밀폐돼 갖고 붙이는 것들은 공기순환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주의를 항상 주의하는 말을 하면서 영상을 올립니다. 아, 그러면은 그게, 아니, 영상으로 봤을 때는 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지 나는 그런 거죠. 물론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아니, 그럼 차 텐트나 이런 데서 사용하는 거는 안 위험하고 무조건 차 안에서 이렇게 이런 영상 이거는 다 위험한 거예요? 예? 아, 그분 이제 얘기하는데 이게 논리적이지도 않고 앞뒤도 안 맞아요. 오히려 어떤 분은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차박이든 텐트든 화기 제품을 다 위험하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내가 다음에 영상 올릴 때 참고해서 올리죠. 근데 무조건 차 안에서 사용하면 죽는다, 너 혼자 죽지 왜 같이 죽냐, 저런 거는 너무 부적절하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 그러면 텐트에서 화기 제품 사용하는 것들은 되게 다 긍정적이고 뭐 걔네들은 뭐 산소를 배출합니까? 똑같잖아요. 차량 안에서 사용할 때도 적절하게 환기를 해놓은 다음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시라고. 아니, 그러면은 야, 브이로그나 텐트나 차박에나 팬힐터나 이런 거 사용할 때, 아니 팬힐터 뭐 그래, 차박에서 팬힐터 같은 거 사용할 때 그분들은 아우, 자 2시간 하다가 꺼지니까 불편한 거야. 그럼 이스테이션 달아갖고 연결 그런 영상도 보여주잖아요. 그런 영상이야말로 그냥 손잡고 저쪽 지옥불로 뛰어드는 영상이에요. 브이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텐트 안에서 난로 같은 거 이런 거 쉘터 치고 난로 같은 거 사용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나 이거나 뭔 차이예요? 환기 차이잖아요. 응? 그럼 그런 영상도 보면은 막 난로 켜고 아, 저 중간에 기름 떨어져 갖고 캐캐 갖고 일어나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히려 그런 영상들이 더 위험한 거예요. 그런 달콤한 영상들이 있잖아요. 아니, 저처럼 아예 직관적으로 보여준 다음에 아, 이렇게 사용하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사용하면은 가능합니다.
아, 무시동 대용량 파워 뱅크 없어도 차박 가능해요. 아, 난로 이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안 죽어요. 창문 내려놓고 안전하게 사용하면. 텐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아니 텐트랑 이거랑 비교해서 그걸 왜 빗대서 얘기하네? 그걸 왜 빗대요? 똑같은 공간인데 거기는 텐트 안에서 박하는 거고 여기는 차 안에서 박하는 거고. 아니 무슨 아기돼지 삼형제가 그거를 설계를 했습니까? 아니 첫째는 뭐 텐트에서 사용해갖고 죽어갖고 뭐 집이 다 허물어지고, 아니 막내는 안전하게 텐트 아니니까 그건 안전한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 논리가 나도 이제 그런 거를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물론 보는 시각에서 부정적일 수 있죠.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다면 차박이나 텐트에서 화기 제품은 깡그리 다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영상들도 마찬가지고요. 맞잖아요. 텐트 안에서 등유난로도 사용하시고 뭐 팬히터도 하고 기타 등도 사용하시고 뭐 영상도 보고, 아니 나는 그것도 부족해 그러면은 익스텐션 연결하고 텐트도 마찬가지로 연결해서 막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저는 제 가스 히터 사용하면서도 또 명시를 했습니다. 하나 정도 사용하면은 얘가 2시간 정도 떼기 때문에 또 지가 꺼진다고. 난로를 에너지를 다 소비를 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거기다가 뭐 연장도 해. 4개, 5개 또 그런 제품들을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제품들을 개발하고 그러면 안 되지. 그 위험한 거지. 그 위험한 거를 사용하게끔 하는 거잖아요. 텐트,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아니 텐트라 차박이든 화기 제품을 사용해서 그거를 위험 요소를 대처 능력이 안 된다고 하신다면은 그분들은 차박 캠핑 하시면 안 돼요. 그 정도 인지 능력이 안 되신다고 치면 오히려 그런 브이로그나, 아니 그리고 보면 제품을 막 설명을 해. 뭐 위험합니다. 아니 위험한데 제품을 왜 까면서 영상을 올리냐고. 그런 영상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용하면서 안전하게 사용하면 괜찮다는 것을 이제 직관적으로 있는 그대로 해서 계속 설명해서 올린단 말이죠. 브이로그도 마찬가지예요. 가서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난로라든지 뭐 석유 난로라든지 가스 난로라든지 뭐 해갖고 부위 영상 이런 거 다 보여주잖아요. 그분들 보면은 그런 난로들이 그럼 정신 멀쩡할 때만 사용하냐 말이죠. 분명히 취침하면서도 안전상 조치를 취해놓고 사용한단 말이죠. 아, 그러면 이 차량 아니라고 해서 위험하다고 하는 거는 좀 아니라는 말씀이죠. 물론 어떤 분처럼 아 진짜 화기 제품 자체는 텐트나 차박 안에서 위험합니다, 이런 거는 저는 납득이 갑니다. 왜냐? 위험하기 때문에. 맞잖아요. 위험하잖아요. 화기 제품이니까 잘못 다루면은 사고도 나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히려 캠핑하고 차박하시는 분들 보면은 화기 제품은 거진 100% 하나씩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정신 멀쩡할 때 낮에만 사용합니까? 밤에도 잘 주무실 때 사용을 해요. 그러면은 안전하게 사용하게끔 항상 고지를 하고 그런 영상을 보여주는 게 긍정적인 영상 아닐까요? 아니면은 뭐 브이로그나 항상 보면은 아 죽을 뻔했네요, 뭐 하네요, 이런 거보다는. 아 그리고 제 영상 이렇게 보시고 그렇게 딱딱하고 이 조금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시면은 보지 마세요. 안 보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구독자분께서도 이런 앞전 가스난로의 사용에 대해서 조금 아니다 싶으면 아 이거 J레이 그렇게 안 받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구독 탈퇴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 영상 같은 경우 보면은 있는 그대로 사용하고 경험도 해보고 제품 같은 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할 때도 보면은 될 수 있으면은 쓰잘데기 없는 제품 이런 거 보고 구매하시지 마시고 진짜 있는 그대로 항상 편안하고 쭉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권장하는 그런 다 영상들이에요. 그리고 이게 또 업체분들이 또 보면은 굉장히 또 싫어할 수도 있어요. 가스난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가스난로도 차 안에서 사용하면은 그냥 가스난로 사용하지 말고 차 안에서 그나마 적합한 가스난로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라. 그러면은 앞쪽에서 나오는 거를 사용하면은, 제가 앞전 영상에도 이렇게 조금 열기가 많이 나오면 위험하니까 그거 좀 어떻게 조치 좀 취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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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럼 보면은 그런 화력에 노출되어 있는 또 그런 거 사용하면 그건 엄청 위험하죠. 그것도 아니고 안전하게끔 사용을 하시라고 이제 설명도 하고 드리고 이제 이래서 이제 그런 영상을 올린 건데요. 그게 이제 부적절하게 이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화기 제품은 캠핑 차박에서 화기 제품은 그냥 다 사라져야 됩니다. 사라져야 돼요. 그런 영상들마저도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분들은 그거 따라할 수 있지 않냐. 그럼 당연히 따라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인지가 안 되고 그러신 분들은 야 어디 영상에 보더니 익스텐션도 연결하더라. 그러면 아 나는 오래 사용하니까 익스텐션도 연결하고 해서 장착해서 사용해야지. 그렇잖아요. 위험하잖아요. 텐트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뭐가 틀려요? 텐트나 차량 아니나. 오히려 차량 안에서 사용하면은 보통 차 안에서 화기 제품을 사용한다면은 위험 요소가 높다는 걸로 인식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차 안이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텐트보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영상으로 그런 이제 앞에 앞전 난로 이런 거는 이제 그만 올려야 돼. 아, 왜 보면, 아, 그리고 보면은 뭐 꼴리니 뭐 어쩌니 그러는데, 아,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앞전에도 항상 말씀드렸어요. 영상이 대부분 딱딱하다고. <laughs> 쫄리고 뭐 이런 거 뭐 없어요. 아니, 댓글 다신 분도 아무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말씀을 하세요. 그냥 그 영상만 딱 보고 말씀하지 마시고, 어? 그러면은 아예 다른 분처럼, 어? 아, 이건 좀 사용이 가능한데 될 수 있으면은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서 참고를 해갖고 거기에 맞춰서 하지요. 아니, 거기 무슨 죽을래면 혼자 죽고 뭐 위험하니 뭐하니 그렇게 따지면은 텐트도 마찬가지예요. 텐트에서 올라오는 영상들 그분들 뭐 낮에만 사용할 거야? 뭐 텐트는 뭐 텐트에서 쓰면은 그거 안전한 거예요? 아니, 보면은 우리 저기 뭐야 이 카라반 말고 차처럼 돼갖고 약 캠퍼 같은 거 거기서도 난로 같은 거 사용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도 그런 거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 위험한 거예요. 텐트도 마찬가지고, 내가 텐트 차박 난로 같은 거 구매하실 때 조금 안전한 제품 구매하시라고 또 말씀드렸어요. 안전한 거 조금, 원형으로 된 거는 텐트나 이런 데는 화기 제품 이렇게 달 수 있으니까, 아니 그렇게 참고하시라고 이제 영상도 올리고 그러는데, 아, 이런 내 앞전 영상 이거 딱 보시고, 야, 그 위험 영상 아니 죽을려면 혼자 죽지 뭐하네 뭐하네 흑백 논리네. 흑백 논리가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해갖고, 아니 그럼 차 안이나 텐트나 똑같지 뭐 별게 다른 게 있어요? 그리고 화기 제품 사용하면 다 위험한 거지? 그거 화기 제품을 차박이나 캠핑장 텐트에서 화기 제품을 다루면서 그거를 위험 인지를 안 된다고 하시면은 차박 캠핑 그런 화기 제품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아니잖아요. 사용하잖아요. 사용하시는 분들 있어요. 저도 추워갖고 무식결로 킨단 말이죠. 그럼 사용하되 안전하게 조치를 취하고 사용하셔라. 그래서 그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아, 그리고 가스 난로 이제 관련 영상은 이게 <laughs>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도 아유 좀 한 번만 달지 마세요. 내가 그렇게 해갖고, 아니 뭐 다른 건 자유지만, 영상도 올리는 것도 자유지만, <laughs> 아, 그분은 내가 봤을 때는 안 올 것 같아. 거의 점을 찍고 갔어. 점을 찍고 아유 열심히 하시라고 해서 그분은 안 오실 것 같고. 맞습니다. 때로는 무식함과 <laughs> 무지함이 때로는 무식하고 용감해야지 대응도 가능한 겁니다. 대응할 때는 강경하게 대응을 해야지. 그리고 제가 저 앞전 영상에 뭐 영상 하나 잘못 올렸다가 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바로 저는 영상을 수정을 하거나 바로 잘못 시정해서 바로 수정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번 가스 영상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차 안에서 가스를 사용하면은 안 좋은 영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앞으로 화기 제품, 차박, 텐트 제품들은 다 사라져야 된다. 사용하는 영상도 다 지워야지. 그거 보고 다 따라할 거 아니에요. 텐트도 마찬가지고 차량이나 텐트나 뭐 텐트는 안전해요. 용가리 송뼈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영상 올릴 때 그런 거 화기 제품 사용할 때 안전하게 고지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사용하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저처럼 제 영상 보시고 사용하세요. 가스도 사용하시고 안전하게 창문 내려 놓으시고, 그렇게 막 익스텐션 막 무리하게 연결해서 사용하지 마시고, 하나만 사용해 갖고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아우, 닭강정 먹고 가야지. 그럼 수고하세요.